안녕하십니까. 디엔비알의 박사과정 현빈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발표할 논문은 어, Automatical, 어, Automatically Identification of Customer Needs in User-Generated Content Using Token Classification 이라는 연구입니다. 어, 이 연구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어, Decision Support System 저널에 올라온 연구입니다. 일단 어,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어, 논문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 본 연구의 목적은 사용자 생성 콘텐츠, 어, 어, 본 연구에서는 유지씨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유지씨에서 구체적인 고객 니즈를 식별하고 추출하기 위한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개발, 개발하는 것입니다. 현재 시장과 기술 환경에서 유지씨는 고객의 의견, 경험, 그리고 필요, 어, 요구를 어, 담고 있는 귀중한 정보의 어, 보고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기존의 needs mining 연구가 주로 이진 분류 방법에 의존해 니즈가 있는지 혹은 없는지를 판별하는데 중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고객이 원하는 것이 뭐고 구체적인 니즈를 추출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본 연구에서는 고객 니즈의 구성 요소인 속성과 특성을 효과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토큰, 어, token classification 어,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어, 이 방법은 단순히 콘텐츠 내에 니즈의 존재 여부를 판별하는 것을 넘어서 어, 고객의 니즈를 이루는 구체적인 요소를 더욱 깊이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 리뷰에서 배터리 수명이 길다라는 표현을 통해 배터리 수명이라는 속성과 길다라는 특성을 식별하여 제품 개발이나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본 연구의 접근 방식은 기존 needs mining 연구와 달리 고객의 목소리를 더욱 세밀하게 분석하고 어, 이를 어, 이해하는 데 더 중점을 둡니다. 어, 이를 통해 제품 개발자, 개발자나 혁신 관리자는 고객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어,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기반한 제품 개선이나 어, 신제품 개발에 있어 어, 보다 정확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본 연구는 어, 고객 니즈를 분석 어, 방법론에 새로운 차원 추가함으로써 어, 기업이 고객 중심의 혁신을 추구하는 어, 추구하는 데 어, 있어 실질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Introduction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디지털 환경에서 기업이 소셜미디어와 웹 플랫폼을 통해 생성되는 방대한 양의 사용자 생성 콘텐츠 유지씨로부터 어, 고객의 의견과 요구를 어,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합니다. 어, 이 유지씨는 제품 리뷰, 트윗, 동영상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여 고객의 소리, 목소리를 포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자원입니다.
어, 최근 needs mining 기술, 어, 기술은 이러한 콘텐츠 체계로 분석하고 탐색하여 어, 기업이 고객을, 어, 고객과 어, 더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어, 이진 분류 방식은 어, 고객의 니즈를 충분히 파악하는 데 한계를 드- 어, 드러냈습니다. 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 연구는 고객 니즈를 식별하는 데 있어서 어, token classification이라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안합니다. 아, 이 방법론을 통해 우리는 고객 요구를 어, 이루는데 세밀한 요소들을 좀 더 정밀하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특히 Transformer 기반 언어 모델을 활용하여 복잡한 텍스트 어, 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기업은 대규모 UGC 속에서 어, 고객의 구체적인 니즈를 어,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고객 니즈를 이해하는 것은 제품 디자인과 비즈니스 성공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케팅 분야에서 고객 니즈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충족시켜야 할 구체적인 혜택에 어, 대한 세밀한 고객 기대로 정의됩니다. 아, 이는 단순한 해결책이나 물리적 측정을 어, 넘어서는 광범위한 개념을 포함합니다. 어, 고객은 제품 리뷰를 통해 자신의 기대치, 아, 사용 경험 및 충, 충족되거나 미충족된 니즈를 나눔으로써 어, 니, needs, want, demand를 어, 심층적으로 탐구하는 데 풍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 이러한 정보는 제품 개, 어, 개발자나 어, 혁신 관리자에게 진정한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Needs mining은 이러한 고객의 컨텐츠에서 중, 중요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으로 유익한 컨텐츠와 무익한 컨텐츠를 구별합니다. 아, 다양한 기계 학습 방법들이 이를 위해 사용되었지만 자동화된 기술은 아직 고객의 구체적인 니즈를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본 연구는 needs mining을 더욱 확장하여 자동화된 어, 추출 과정을 포함시키는 것으로 목표합니다. 어, 이는 저- 어, 제품 개발에 있어 중요한 속성을 놓치지 않고 시장 연구에 비해 더욱 세밀한 관리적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 이, 어, 이 방법과 연구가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어, 그리고서 그것이 어떻게 어, 고객의 복잡한 어, 니즈를 더 잘 이해하고 충족시키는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needs mining 연구들이 직면할 수 어, 한 주요 한계점은 이진 분류에만 집중함으로써 텍스트에 내재된 고객 구체적인 니즈를 파악하는 데 한계를 보여왔습니다. 토큰 분류와 명명된 개체 인식과 같은 어, 방법들은 고객 니즈를 식별하는 데 충분히 활용되지 못했고 어, 이는 특별한 어, 필요한 정보를 깊이 있게 파악하는 데 있어 중요한 어, 의미를 누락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훈련 데이터의 범위가 사전에 정의된 카테고리에 제한되었던 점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새로운 고객 니즈를 식별하는 데 큰 제약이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경쟁력을 어, 유지하고자 하는 의사결정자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대규모 dataset을 수동으로 처리하는 어, 기존 방법은 시간과 비용의 어, 면에서 어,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러나 Transformer 모델 같은 최신 엔엘피 기술의 발전, 어, 발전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본 연구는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고 니즈 마이닝을 통해 어, 고객의 복잡한 니즈를 더 정확, 어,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이 어, 시장에서 고객 중심의 혁신을 추구하고 보다 정밀한 제품 개발, 어, 개발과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텍스트 분류와 토큰 분류는 자연어 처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두 가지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 텍스트 분류는 전체 텍스트 또는 문서에 대한 주제나 카테고리를 결정하는 반면 어, 토큰 분류는 개별 토큰이나 단어가 특정 역할이나 개체를 나타내는지를 결정합니다. 기존 연구에서는 텍스트 분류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텍스트 분류는 문서 전체를 분석하여 그 내용이 어떤 주제에 속하는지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품 리뷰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판단하거나 뉴스 기사가 어떤 주제를 다루고 있는지를 결정하는 데 유용합니다. 한편 토큰 분류는 어, 문장 내의 개별 단어나 구문이 어떤 특정을 한 정보를 담고 있는지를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뉴욕에 있다라는 예를 든다면 홍길동은 사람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 뉴욕은 지역이라, 지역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큰 분류를 니즈 마이닝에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단순히 니즈가 존재 여부, 어, 문장 중에서 니즈가 존재 여부를 넘어서고자 합니다. 텍스트 내에 고객 요구 사항을 구성하는 속성과 특성을 더욱 정밀하게 식별하고자 합니다. 어, 이는 심층적인 고객 통찰력을 제공하고 제품 개선, 타겟 마케팅, 전략 개발, 고객, 어, 고객 경험 최적화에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분류가 무엇에, 어, 무엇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면 토큰 분류는 왜와 어떻게에 대한 어, 답을 제공하여 보다 구체적이고 동적인 고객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어, 본 연구의 어, 연구 프레임워크는 그림 이와 같습니다. 어, 첫 단계에서는 문제인식에서 어, 연구자는 사용자 생성 콘텐츠, 즉 유지씨를 활용하여 수동적으로 작업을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관련된 이해관계자들로부터 통찰을 얻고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어, 위한 광범위한 문헌조사를 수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론에 기반 해결, 해결책 제시 단계에서 어, 제품 속성과 특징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어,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이러한 제안은 어, 실질적으로 어, 실질적인 솔루션으로 발전하여 개발 단계에서 구체적인 artifact를 어, artifact 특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어, 이는 토큰 분류의 형태로 구현되었습니다. 이어진 평가 단계에서는 정밀도, 재현율, 어, 어, 그, 어, 그리고 에프원 점수를 포함한 어, 성능 측정 metric을 사용하여 어, artifact의 성능을 측정, 어, 측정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연구 결과를 보고하여 과연 토큰을 성공적으로 분류하는 어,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토큰 분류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추출하고 싶은 고객 니즈를 정의해야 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고객의 니즈는 제품의 특정 속성과 이러한 속성이 제공해야 할 특성에 통해 표현합니다. 여기에 표시된 바와 같이 pairing과 sound quality 같은 속성들이 각각 instant, amazing과 같은 특성들과 연결되어 표현됩니다. 이러한 연결은 고객이 해당 제품에 대해 가지는 기대와 선호를 명확히 드러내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각 속성에 대한 고객의 의견을 신속하게 식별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제품 개발 과정에서 중요한 고객 니즈와 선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Figure 쓰리는 어, After Effect에 대한 흐름도입니다. 첫 단계, 어, 첫 단계에서는 온라인 쇼핑몰, 블로그, 포스트, 비디오 리뷰와 그에 대한 코멘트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UGC 컨텐츠를 샘플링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labeling을 진행합니다. 어, 이어지는 문장 토큰화 단계에서는 어, 리뷰를 개별 문장으로 효과적으로 분리하기 위해 어, 기존에 있는 tokenizer를 사용합니다. 각 토큰은 어, bit pair encoding 방식을 사용하여 embedding을 진행하고 어, 비슷한 어, 비슷, 의미가 유사한 단어들은 서로 가까이 위치해 의미, 어, 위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이를 토큰 어, 토큰 분류 모델에 입력하여 제품 속성과 어, 특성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고객들이 리뷰 상황에서 명시적으로 논의할 때만 수행됩니다. 마지막 단계인 니즈 추출에서는 어, 예측된 어, 속성과 특성을 서식하여 모든 고객 니즈를 빠르게 제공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각 속성에 대한 언급 빈도를 어, 통해 고객들이 가장 많이 언급한 어, 속성을 식별하고 각 속성과 연관된 특성을 표합니다. 추가적으로 식별된 속성 특성 조합이 아, 나타나는 모든 문장의 리스트를 제공하여 의사결정자가 고객 니즈를 논의하는 맥락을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어, 어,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아마존 리뷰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어, 저자는 아마존에서 에어팟 투의 제품 리뷰를 어, 천삼십육 개 crawling하였습니다. 어, 문장은 총 삼천오십구 개입니다. 연구자는 같은 학교의 학생들의 도움을 받아 어, 모든 문장에 대한 labeling을 수동으로 진행했으며 어, 하나 이상의 라벨이 존재한 문장은 어, 왼쪽 그림처럼 천사백삼십팔 개가 있다는 것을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천육백이십일 개 문장은 고객의 니즈가 존재하지 않음을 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문장들은 관련 특성을 식별하지만 어, 속성이 빠져 있어 어, 일반적으로 제품을 지칭하거나 어, 귀에 잘 맞다, 가볍다, 아, 가, 아, 가볍고 편하, 아, 편하다와 같은 단순히 기술적인 단어들만 포함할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표 일, 표 일은 식별된 토큰이 어, 클래스 내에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즉 단어 범위에 몇 개의 단일 범위에 몇 개의 단어가 있는지, 그리고 클래스가 문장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즉 몇 개의 속성과 특성이 문장 내에서 나타내는지에 대한 어, 개요를 제공합니다. 평균적으로 속성으로 주석, 어, 속성으로 주석 처리된 토큰은 특성으로 주석 처리된 것들보다 단어수가 적습니다. 어, 또한 일반적으로 어, 문장에는 속성보다 특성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ransformer의 여러 모델 중에서 성능이 제일 좋은 모델을 찾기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RoBERTa, 어, BERT, 어, 엑스엘엔엔, 어, 엘엘버트, DistilBERT를 어, 다섯 개 모델을 사용하여 에프원 지표랑 리콜, 어, 어, 에프원 지표랑 리콜을 사용하여 어, 성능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표 삼는 모델에서 생성된 다양한 embedding 기반으로 어, 모든 entity와 어, 속성 및 특성 토큰 범주에 어, 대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어, 모든 entity에서 어, 에프원 점수는 칠십일 점 이 퍼센트, 속성 같은 경우 어, 평균 에프원 점수는 칠십구 점 이이 퍼센트, 어, 특성 같은 경우 평균 에프원 점수는 어, 육십칠 점 이팔 퍼센트로 RoBERTa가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성 부분에서는 어, BERT가 RoBERTa보다 약간 우위를 보였지만 어, 대부분 트, 어, Transformer 기반 embedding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분류기의 어, 일반화 어, 능력, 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어, baby, pet, 스포츠 제품 카테고리, 카테고리에서 추가적으로 오백 개씩 문장을 수집하고 주석 처리하여 어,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아, 이러한 카테고리들은 훈련, 어, 훈련 데이터 어, 에어팟 리뷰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 능력을 시험하기에는 적합한 대상이었습니다. 어, 테이블 사는 어, 결과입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수치 간의 차이가 상당히 두드러졌습니다. 어, 스포츠 카테고리의 경우 정확, 어, 정확한 일치 수치, 어, 어, exact match 수치는 에프원 점수는 사십구 점 일 퍼센트였지만 어, 토큰 어, 오버랩 같은 경우는 칠십칠 점 영삼 퍼센트의 에프원 점수를 달성하였습니다. 다른 카테고리들에서도 유사한 패턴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수치들은 어, 연구 모델에서 어, 연구 모델이 잘 일반화되었으며 어, 기존의 어, 이전 접근, 어, 접근, 이진 접근 방식보다 어, 더 좋은 성능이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본 연구에서는 니즈 마이닝을 어, 전통적인 니즈 분류에서 한 단계 발전시켜 어, 토큰 분류를 통해 고객의 구체적인 니즈를 식별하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연구에서 속성과 특성이라는 두 가지 구성 요소를 어, 니즈 개념으로 세분화하고 이를 통해 UGC 내에 관련 토큰을 정확히 분류할 수 있는 artifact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하여 고객 니즈 마이닝의 어, 연구 격차를 해결하고 어, 기존 니즈 마이닝 모델과 경쟁할 수 있는 신기술을 제공합니다. 이 연구는 니즈 마이닝 분야에서 학술적 및 실무적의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학술적으로는 어, 니즈 마이닝을 새롭게 정의하고 필요 개념을 더 세분화하여 토큰 분류를 통해 어, 새로운 분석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엔엘피 및 정보 추출 분야에서 어, 연구를 촉진할 것입니다. 실무적으로 이 artifact은 어, 제품 개발과 혁신 관리자가 어, 고객 니즈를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어, 있고 어, 이를 실제 제품에 반영할 수 있게 하여 어, 제품 성능을 개선하고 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뷰 메타데이터 분석을 어, 통한 insight는 어, 제품 개발 전략을 중요한, 어, 중요한 영향을 어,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여를 통해 어, 기업이 제품 개발 및 마케팅 전략을 보다 효과적으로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본 연구에서는 몇 가지 제한점이 있습니다. 일단 본, 조, 어, 본 접근법은 유사하거나 어, 밀접하게 관련된 속성을 요약하지 않아 어, 예를 들어서 사운드와 사운드 품질과 같은 속성이 중복되어 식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또한 속성을 clustering하여 어, 관련 특성 결합함으로써 정보의 중복을 줄이고 정확도를 개선하는 시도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문장 내 다수의 속성이 존재할 경우 모든 속성을 모든 속성에 연결하는 어, 현재 솔루션의 한계, 한계 그리고 품사 tagging을 어, 활용한 개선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리뷰 메타데이터, 어, 예를 들어서 벌점, 도움된 평가 등과 같은 속성 및 속성 특성 간의 인과관계를 분석을 통해 제품 개발에 유용한 정보를 더 제공할 필요도 있습니다. 향후 연구에서는 더 정확한 속성 특성 매칭을 위한 어, 개선 방안, 어, 그리고 리뷰 메타데이터를 활용한 제품 개발에 대한 인사, insight를 제공, 어, insight 제공 등을 포함한 여러 방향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연구의 접근 방식은 어, 정보 추출, 제품 개발, 고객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새로운 차원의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